탁하고 검붉은 피, 막힌 혈관, 그리고 온몸을 떠돌아다니는 독소. 바로 혈액이 더러워졌을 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일입니다. 무섭게도 피가 탁하면 뇌졸중, 심근경색, 당뇨, 고혈압, 암까지 모든 병이 찾아와요. 혈액은 온몸을 순환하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노폐물을 제거하거든요. 이 혈액이 더러우면 온몸이 망가지는 거죠. 특히 무서운 건 현대인의 구십 퍼센트가 혈액이 탁하다는 거예요. 기름진 음식, 스트레스, 운동 부족, 술, 담배 이런 것들이 혈액을 끈적하고 탁하게 만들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혈관이 막혀서 쓰러지는 겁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혈액 정화 과일 하나만 제대로 드셔도 탁한 피를 물처럼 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수천 년 동안 불로장생의 과일이라 불린 이것, 약보다 더 강력한 효과가 있어요. 자, 그럼 지금부터 피를 맑게 만드는 세계 일 위 과일, 바로 석류. 제대로 먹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게요. 현대인의 구십 퍼센트가 혈액이 탁합니다. 특히 사십 세 이상 성인은 거의 대부분이 혈액순환 장애가 있어요. 제가 칠십 년 동안 심장내과 의사로 일하면서 수만 명의 환자분들을 봐왔는데요. 혈액 검사를 해보면 정말 놀라워요. 혈액이 끈적끈적하고 탁한 분들이 너무 많아요. 특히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당이 높은 분들은 피가 진흙처럼 탁해요. 혹시 요즘 이런 증상 있으신가요? 손발이 자주 저리고 차갑다. 어깨가 무겁고 뻐근하다. 두통이 자주 온다. 눈이 침침하고 시력이 떨어진다. 기억력이 감퇴했다. 쉽게 피곤하고 기운이 없다. 얼굴에 김이, 주근깨가 늘었다. 피부가 칙칙하고 윤기가 없다. 이런 증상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 하고 넘기시는데요. 절대 그냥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게 바로 혈액이 탁해졌다는 우리 몸의 에스오에스 신호예요. 특히 무서운 건 혈액이 탁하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혈액이 끈적해지면 혈관벽에 달라붙기 시작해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전이 혈관을 막는 거죠. 뇌혈관이 막히면 뇌경색이 와요. 갑자기 말을 못하고 한쪽 팔다리가 마비돼요. 심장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이죠. 가슴을 쥐어짜는 듯한 통증이 오고 심장이 멈춰요. 골든타임은 삼 시간. 이 시간을 놓치면 죽거나 평생 장애를 안고 살아야 해요. 혈액이 탁하면 당뇨도 와요. 끈적한 피가 췌장을 망가뜨려서 인슐린 분비가 안 되는 거예요. 고혈압도 마찬가지예요. 탁한 피를 온몸으로 보내려면 심장이 더 세게 펌프질을 해야 하니까 혈압이 올라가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암이에요. 탁한 혈액은 면역력을 떨어뜨려요. 백혈구가 제대로 작동하지 못해서 암세포를 죽이지 못하는 거죠. 실제로 암 환자들의 혈액을 보면 정말 탁해요. 그런데 여기서 희망적인 소식이 있습니다. 혈액은 충분히 맑게 만들 수 있어요. 탁한 피를 물처럼 깨끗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지금부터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면 혈액 건강을 완전히 회복시킬 수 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릴 과일은 수천 년 동안 검증된, 과학적으로 입증된 최고의 혈액정화 과일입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들 중에서 석류를 제대로 드신 분들은 혈액 점도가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하고 혈액순환이 오십 퍼센트 이상 개선된 경우가 정말 많아요. 혈액 검사를 해보면 콜레스테롤이 떨어지고 중성 지방이 줄고 혈당이 안정되고 혈압이 내려가요. 무엇보다 혈액이 맑아지는 게 눈으로 확인돼요. 끈적했던 피가 맑고 깨끗해져요. 자, 그럼 혈액이 왜 탁해지는지부터 정확히 알아야겠죠? 혈액은 우리 몸의 강이에요. 혈액을 통해서 산소, 영양분, 호르몬이 운반되고 노폐물, 독소, 이산화탄소가 제거돼요. 이 혈액이 깨끗해야 온몸이 건강한 거죠. 첫 번째 원인은 고지혈증입니다. 기름진 음식을 많이 먹으면 혈액 속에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이 쌓여요. 이게 혈액을 끈적하게 만드는 거죠. 두 번째 원인은 고혈당입니다. 설탕, 밀가루, 흰쌀밥 같은 걸 많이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요. 높은 혈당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벽을 손상시켜요. 세 번째 원인은 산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흡연, 공해, 자외선 이런 것들이 활성산소를 만들어요. 활성산소는 혈액을 산화시키고 혈관을 손상시켜요. 네 번째 원인은 만성염증입니다. 비만, 스트레스, 잘못된 식습관이 몸에 만성염증을 일으켜요. 염증 물질이 혈액을 타고 온몸으로 퍼지면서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거죠. 다섯 번째 원인은 수분 부족입니다. 물을 안 마시면 혈액이 농축돼요. 진한 피가 끈적해지면서 순환이 안 되는 거죠. 자, 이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해결의 핵심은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혈액을 정화해야 됩니다. 독소와 노폐물을 제거해야 해요. 둘째, 혈액을 묽게 만들어야 합니다. 끈적한 피를 맑게 만들어야 해요. 셋째, 혈관을 확장시켜야 합니다. 좁아진 혈관을 넓혀야 해요. 넷째, 항산화 작용을 해야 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야 해요. 다섯째, 항염증 작용을 해야 합니다. 만성염증을 가라앉혀야 해요. 그리고 이 다섯 가지를 모두 해결할 수 있는 놀라운 과일이 있습니다.
바로 석류입니다. 아니, 석류요? 그거 비싼 거 아니에요? 하실 수도 있는데요. 잠깐만요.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내용을 들으시면 석류를 완전히 새롭게 보시게 될 거예요. 석류는 고대부터 불로장생의 과일이라 불렸어요. 클레오파트라가 아름다움을 유지하기 위해 매일 먹었다고 해요. 실제로 석류에는 피를 맑게 하는 성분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어요. 먼저 석류에는 폴리페놀이 풍부합니다. 석류 한 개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이 레드와인의 세 배, 녹차의 네 배예요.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액의 활성산소를 제거해요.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 연구팀의 실험 결과를 보면 석류 주스를 매일 이백 밀리리터씩 석 달 동안 마신 사람들은 혈액의 산화 스트레스가 평균 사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혈액이 맑아진 거예요. 둘째, 석류에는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석류의 빨간색을 내는 바로 이 성분이에요. 안토시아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요. 이스라엘 텔아비브 대학 연구에 따르면 석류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혈액순환이 평균 오십 퍼센트 개선됐다고 해요. 손발이 따뜻해지고 뇌로 가는 혈류량이 증가한 거죠. 셋째, 석류에는 엘라지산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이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산화를 막아줘요. 콜레스테롤이 산화되면 혈관벽에 달라붙어서 플라크를 만드는데 석류가 이걸 막는 거예요. 넷째, 석류의 푸니칼라긴이라는 성분은 혈압을 낮춰줍니다. 혈관을 확장시켜서 수축기 혈압을 십에서 십오 밀리미터 낮춰줘요. 다섯째, 석류는 혈소판 응집을 억제합니다. 혈소판들이 뭉쳐서 혈전을 만드는 걸 막아줘요. 끈적한 피를 묽게 만드는 거죠. 여섯째, 석류의 질산염은 산화질소로 변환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개선해요. 일곱째, 석류는 염증을 줄여줍니다. 씨알피라는 염증 지표를 삼십 퍼센트 이상 감소시켜요. 만성 염증이 가라앉으면서 혈액이 맑아지는 거죠. 여덟째, 석류는 중성지방을 낮춰줍니다. 간에서 중성지방 합성을 억제하고 분해를 촉진해요. 아홉째, 석류는 혈당을 조절합니다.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서 혈당이 안정되는 거죠. 열째, 석류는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백혈구 기능을 활성화시켜서 감염과 암을 예방해요. 제가 실제로 치료했던 환자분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육십이 세의 김영수 남성분이었는데요. 처음 오셨을 때 혈액검사 결과가 정말 심각했어요. 총 콜레스테롤이 삼백이십, 엘디엘이 이백사십, 중성지방이 오백팔십이었어요. 혈당도 공복 백사십으로 높았고요. 혈압도 백팔십에 백으로 고혈압이었습니다.
더 심각한 건 혈액점도 검사였어요. 혈액이 정상보다 사십 퍼센트 이상 끈적했어요. 끈적한 피가 혈관을 막고 있는 거였죠. 김영수 남성분은 선생님, 요즘 손발이 너무 차갑고 저려요. 머리도 자주 아프고 어지러워요. 기억력도 떨어지고 집중이 안 돼요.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요 하시면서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제가 스타틴 약, 혈압약, 혈당약을 처방하려고 했더니 선생님, 약이 너무 많아요. 평생 이렇게 약을 먹어야 하나요? 자연요법으로는 안 될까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석류를 적극적으로 권했습니다. 매일 석류를 한 개씩 드시라고 했어요. 아침에 석류 알맹이 반 개, 저녁에 석류 주스 한 잔. 그리고 식단도 바꾸시고 운동도 하시라고 했죠. 석 달 후에 다시 검사를 했는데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총 콜레스테롤이 이백오십으로 칠십이나 떨어졌습니다. 엘디엘도 백육십으로 팔십이나 줄었고요. 중성지방은 삼백으로 거의 절반이 감소했습니다. 혈당도 백십으로 안정됐고 혈압도 백사십에 팔십오로 크게 개선됐어요. 무엇보다 놀라운 건 혈액점도였어요. 이십 퍼센트나 감소해서 피가 훨씬 맑아졌어요. 육 개월 후에는 더 극적인 변화가 일어났어요. 모든 수치가 정상 범위로 돌아왔어요. 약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고요. 김영수 남성분도 손발도 따뜻해지고 두통도 사라졌어요. 머리도 맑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졌어요. 계단도 잘 올라가고 숨도 안 차요. 석류가 이렇게 효과가 좋을 줄 몰랐어요 하시면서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석류를 어떻게 먹느냐가 효과를 완전히 좌우합니다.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석류 알맹이를 직접 먹는 겁니다. 석류 속 하얀 막에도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석류 먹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석류를 깨끗이 씻으세요. 칼로 꼭지 부분을 도려내고 십자로 칼집을 내세요. 껍질만 살짝 칼집을 내는 거예요. 큰 볼에 물을 담고 석류를 담가서 손으로 벌려주세요. 물속에서 벌리면 알맹이가 가라앉고 흰 막은 물 위에 뜨거든요. 막을 건져내고 알맹이만 체에 받쳐서 물기를 빼세요. 하루에 얼마나 드셔야 할까요? 석류 반 개에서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알맹이로 백에서 이백 그램 정도예요. 아침 공복에 석류 알맹이 반 개, 저녁 식후에 반 개 이렇게 나눠서 드시면 좋아요. 요구르트에 섞어 드시거나 샐러드에 뿌려 드셔도 좋아요. 석류 주스도 정말 좋은 방법이에요. 석류 알맹이를 까기 귀찮으신 분들은 주스를 만들어 드시면 편해요. 석류 주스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석류 알맹이 이백 그램을 믹서에 넣고 물 이백 밀리리터를 함께 넣어서 갈아주세요.
면보나 거름망으로 걸러서 씨를 제거하세요. 씨까지 먹어도 좋지만 씨가 딱딱해서 소화가 안 되는 분들은 걸러서 드시는 게 좋아요. 여기에 레몬즙 한 숟가락을 넣으면 더 좋아요. 레몬의 비타민씨가 석류의 항산화 효과를 높여줘요. 꿀을 조금 넣으면 단맛이 더해져서 마시기 편해져요. 하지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꿀을 넣지 마세요. 아침 공복에 한 잔 드시면 정말 좋아요. 하루의 시작을 석류 주스로 하시면 온종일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석류 주스는 냉장 보관하시면 이, 삼 일 정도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가능하면 바로 만들어서 바로 드시는 게 가장 좋아요. 석류 농축액을 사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석류를 구하기 어려운 계절에는 농축액이 편해요. 석류 농축액 고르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석류 함량이 칠십 퍼센트 이상인 제품을 고르세요. 석류가 적게 들어가고 설탕이 많이 들어간 제품은 피하세요. 둘째, 유기농 인증을 받은 제품이 좋아요. 농약이 없어서 안전해요. 셋째, 투명한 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세요. 석류의 빨간색이 진할수록 폴리페놀이 많이 들어있어요. 넷째, 원산지를 확인하세요. 이란, 터키, 미국산 석류가 좋아요. 석류 농축액은 하루에 두 번 한 숟가락씩 물에 타서 드시면 됩니다. 아침 공복, 저녁 식후에 한 잔씩요. 제가 치료했던 칠십 세 박순자 여성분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심한 고지혈증과 고혈압이 있으셨어요. 콜레스테롤이 삼백, 혈압이 백팔십에 백이었죠. 게다가 손발이 너무 차갑고 저렸대요. 혈액순환이 안 되는 거였어요. 두통도 자주 오고 어지러웠고요. 제가 석류 농축액을 권했습니다. 매일 아침 저녁으로 석류 농축액 한 숟가락씩 물에 타서 드시라고 했어요. 육 개월 후에 검사를 했더니 콜레스테롤이 이백으로 혈압이 백삼십에 팔십으로 크게 개선됐어요. 손발도 따뜻해지고 두통도 사라졌습니다. 선생님, 석류 농축액이 이렇게 편하고 효과도 좋을 줄 몰랐어요. 매일 물에 타먹기만 하면 되니까 정말 간단해요 하시면서 만족해 하셨습니다. 석류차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좋아요. 석류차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말린 석류 껍질이나 석류 알맹이를 준비하세요. 물 일 리터에 석류 삼십 그램을 넣고 끓입니다. 센 불로 끓기 시작하면 약불로 줄이고 이십 분 정도 더 끓여주세요. 물이 진한 빨간색이 될 때까지요. 불을 끄고 십 분 정도 더 우려냅니다. 석류를 걸러내고 차만 받아내면 됩니다. 여기에 대추를 서너 개 함께 넣고 끓이면 맛이 더 좋아져요. 생강 한 조각을 넣으면 몸도 따뜻해지고 혈액순환도 더 좋아져요. 하루에 세 잔씩 따뜻하게 데워서 드시면 됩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한 잔씩요. 석류 샐러드도 맛있고 건강한 방법이에요. 석류 샐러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양상추, 로메인 상추, 루콜라 같은 채소를 씻어서 물기를 빼세요. 여기에 석류 알맹이 한 줌을 뿌려주세요. 호두, 아몬드, 잣 같은 견과류를 조금 넣으면 고소하고 좋아요. 치즈를 작게 잘라서 넣어도 맛있고요. 드레싱은 올리브 오일 두 숟가락, 발사믹 식초 한 숟가락, 석류 농축액 반 숟가락, 소금 약간을 섞어서 만드세요. 점심이나 저녁에 샐러드로 드시면 정말 좋아요. 석류의 새콤달콤한 맛이 샐러드를 더 맛있게 만들어줘요. 근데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석류는 하루에 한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설사를 할 수 있어요. 석류에는 당분이 있어서 당뇨가 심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해요. 하루에 반 개 정도만 드시고 혈당을 체크하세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하세요. 석류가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함께 드시면 혈압이 너무 낮아질 수 있어요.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항응고제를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세요. 석류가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이 있어서 함께 드시면 출혈 위험이 있을 수 있어요. 수술을 앞두신 분들은 이 주일 전부터는 석류를 드시지 마세요. 수술 중 출혈이 많아질 수 있거든요. 육십팔 세의 최영희 여성분은 석류를 다양하게 활용하셨어요. 아침엔 석류 주스, 점심엔 석류 샐러드, 저녁엔 석류차를 드셨죠. 일 년 후에 검사를 했더니 모든 수치가 완전히 정상화됐어요. 콜레스테롤이 삼백에서 백팔십으로, 혈압이 백칠십에서 백이십으로, 혈당이 백삼십에서 구십오로 떨어졌어요. 혈액 점도도 정상화됐고 혈액순환도 크게 개선됐습니다. 손발도 따뜻해지고 피부도 좋아졌어요. 선생님, 석류 덕분에 완전히 새 사람이 됐어요. 주변 사람들이 다 젊어졌다고 해요. 피부도 좋아지고 기운도 넘쳐요 하시면서 정말 감사해 하셨습니다. 지금까지 석류 먹는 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석류를 아무리 많이 드셔도 다른 나쁜 습관이 있으면 효과가 없어요. 이제부터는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혈액을 탁하게 만드는 최악의 음식들. 이것들은 정말 끊으셔야 해요. 첫 번째는 트랜스 지방입니다. 과자, 도넛, 튀김, 마가린 같은 거요. 트랜스 지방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벽에 달라붙어요. 두 번째는 포화지방입니다. 삼겹살, 갈비, 버터, 치즈 같은 거요. 포화지방은 콜레스테롤을 올리고 혈액을 탁하게 만들어요. 세 번째는 정제 탄수화물입니다. 흰쌀밥, 흰빵, 라면, 국수 같은 거요. 혈당을 급격히 올려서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어요. 네 번째는 설탕입니다.
콜라, 주스, 과자, 케이크 같은 거요. 설탕은 혈액을 산화시키고 염증을 일으켜요. 다섯 번째는 술입니다. 술은 간을 망가뜨리고 중성 지방을 올려요. 혈액이 탁해지는 주범이죠. 여섯 번째는 가공식품입니다. 햄, 소시지, 라면, 통조림 같은 거요. 나트륨과 화학 첨가물이 혈액을 탁하게 만들어요. 석류를 꾸준히 드시면 우리 몸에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일주일만 실천해도 변화가 시작됩니다. 손발이 조금 따뜻해지기 시작해요. 피부색이 좋아지고 윤기가 나기 시작해요. 이 주일이 지나면 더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요. 두통이 줄어들고 머리가 맑아져요. 기억력이 좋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져요. 한 달이 지나면 확실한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손발 저림이 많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얼굴 기미, 주근깨가 옅어지고 피부가 맑아져요. 석 달이 지나면 혈액검사 수치의 변화가 나타나요. 콜레스테롤이 이십 퍼센트, 중성지방이 삼십 퍼센트, 혈당이 십 퍼센트 감소해요. 혈액 점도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개선돼요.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면 정말 드라마틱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혈액이 완전히 맑아지고 모든 수치가 정상화돼요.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 있어요. 얼굴이 열 살은 젊어 보여요. 그런데 석류만 먹는다고 다가 아닙니다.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해요. 첫째, 물을 많이 드세요. 하루에 이 리터 이상 드셔야 해요. 물이 혈액을 묽게 만들어줘요. 둘째, 규칙적으로 운동하세요. 일주일에 오 일 하루 삼십 분 이상 걸으세요. 걷기는 최고의 혈액순환 운동이에요. 셋째, 채소와 과일을 많이 드세요. 항산화 성분이 혈액을 맑게 만들어줘요. 넷째, 충분히 주무세요. 수면 중에 혈액이 정화되고 재생돼요. 하루에 칠 시간 이상 주무세요. 다섯째, 스트레스를 관리하세요. 스트레스는 혈액을 산화시켜요. 명상, 요가로 스트레스를 풀으세요. 여섯째, 금연하세요. 담배는 혈액을 오염시키는 일등적이에요. 일곱째, 절주하세요. 술은 간을 망가뜨리고 혈액을 탁하게 만들어요. 여덟째, 정기 검진을 받으세요. 육 개월에 한 번은 혈액 검사를 받으세요. 석류와 함께 드시면 더 좋은 식품들도 있어요. 첫째, 블루베리입니다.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혈액을 맑게 만들어줘요. 둘째, 강황입니다.
커큐민이 혈액 염증을 줄여줘요. 강황 우유나 강황차를 드세요. 셋째, 마늘입니다. 알리신이 혈액을 정화하고 혈전을 녹여줘요. 넷째, 양파입니다. 퀘르세틴이 혈액을 맑게 만들어줘요. 다섯째, 녹차입니다. 카테킨이 혈액을 정화하고 혈관을 보호해줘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피를 맑게 만드는 석류 먹는 법. 첫째, 석류 알맹이를 직접 드세요. 하루에 반 개에서 한 개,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요. 둘째, 석류 주스를 만들어 드세요. 아침 공복에 한 잔, 레몬즙과 함께요. 셋째, 석류 농축액을 물에 타서 드세요. 하루에 두 번, 한 숟가락씩요. 넷째, 석류차를 끓여 드세요. 하루에 세 잔, 대추와 생강을 넣어서요. 다섯째, 석류 샐러드를 만들어 드세요. 견과류와 함께요. 피해야 할 것들. 트랜스 지방, 포화 지방, 정제 탄수화물, 설탕, 술, 가공식품. 생활 습관도 바꾸세요. 물 많이 마시기, 규칙적 운동, 채소 과일 섭취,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 금연, 절주, 정기검진. 여러분, 오늘 영상 정말 유익하셨죠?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혈관 질환으로 고생하시는 더 많은 분들께 생명을 구하는 정보를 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부탁이 있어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주세요. 석류를 드셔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변화를 느끼셨나요? 혹시 혈액이 탁하다는 진단을 받으신 적 있으신가요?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혈당이 높으신가요? 손발이 차갑고 저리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상태를 공유해 주세요. 그리고 석류를 먹는 특별한 방법이나 레시피가 있으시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는 석류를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만들면 정말 맛있어요. 이런 꿀팁을 공유해 주시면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돼요. 다음 영상에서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선생님, 혈관을 청소하는 다른 음식도 알려주세요. 혈액순환에 좋은 운동 알려주세요. 이렇게 구체적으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특히 오늘부터 석류를 꾸준히 드셔보시겠다는 분들, 저도 오늘부터 석류 먹겠습니다 하고 댓글로 다짐해주세요. 댓글로 다짐하시면 실천율이 정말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있어요. 지금 고지혈증, 고혈압, 당뇨로 고생하시는 분들, 혈액순환이 안 되시는 분들, 손발이 차갑고 저리신 분들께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가 누군가의 건강을, 아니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혈액은 맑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늦었어 하고 포기하지 마세요. 지금 시작하면 충분히 정화시킬 수 있어요. 매일의 작은 실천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저녁부터 석류 반 개, 내일 아침엔 석류 주스 한 잔. 이렇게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피가 물처럼 맑아지고 혈관이 활짝 열리고 온몸에 생기가 넘치는 그날까지 꾸준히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맑은 혈액, 건강한 혈관으로 행복한 백 세 시대를 맞이하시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 여러분의 경험, 여러분의 질문 꼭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놀라운 혈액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